전두환이 자신의 이 회고록에서 어, 조비오 신부를 향해서 가면을 쓴 사탄이다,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면을 쓴 사탄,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는 바로 누굽니까? 네, 전두환입니다. 네, 이런 전두환의 후예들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네, 전두환의 후예들은 아직도 국회에서 기생하면서 오일팔에 대한 망언도 일삼고 또 그 외에도 우리 국민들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정당의 이름값을 못하는 그런 같지도 않은 정당 국민의힘입니다. 네, 이 국민의힘이 얼마 전에는 이 오일팔 망월묘역에 찾아가서 광주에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쇼를 벌이더니 그야말로 쇼였다는 걸 입증하듯이 이번 국회에서 오일팔 특별법에서 모두 전원이 반대와 기권표를 던졌습니다. 네, 이런 국민의힘을 규탄하는 발언 힘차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호민 청년당 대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서울에 와서 전두환 집 앞에 처음 와봤습니다. 이렇게 철통 보안 속에서 학살자 전두환이 저 뒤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나 분노스럽고 저 집에 들어가서 전두환을 끌어내지 못하는 게 너무나 한이 됩니다. 십이 십이 사태로 권력을 장악한 전두환은 수많은 광주 시민을 학살하고 수많은 시민들을 억압해서 권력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권력을 누려온 자들이 바로 국민의당이고 지금까지 여전, 여전히 살아서 권력을 누려오고 있습니다. 이 자들을 청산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사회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권력을 일부일자 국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거짓부렁을 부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광주에 가서 그들이 무릎을 꿇습니까? 과연 그 행동에 진심이 단 하나라도, 단 하나라도 있었습니까? 이들이 왜 이런 짓을 벌이고 있습니까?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당신들 앞에서 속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뻔뻔스럽게 오일팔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단 한 명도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이 왜곡, 왜곡하는 세력들 여전히 비호하고 있습니다. 국회 지만원 불러서 오일팔 왜곡하는 사람들 불러서 세미나 열었던 놈들 누구입니까? 다 국민의당 국회의원이고 그들을 비호했던 세력들이 국민의당 아닙니까? 이런 자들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 심판이 끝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까? 헬기 사격이 있었다고 지금이라도 인정이 되었지만 아직까지 책임자에 대한 제대로 된 처벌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이야말로 이것의 책임자이고 처벌받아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앞에서 네, 국민의힘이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마스크가 자꾸 내려가서 네, 당황스럽네요. 어쨌든 이 국민의힘이 반드시 처벌돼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민중 앞에 반드시 처벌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형은 무겁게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의 심판을 국민의당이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국민의당 더 이상 이 오일팔 왜곡과 거짓을 하지 않도록 우리 국민들이 함께 힘차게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다시 한번 우리 피켓 높이 들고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팔 특별법 통과됐다. 오일팔 망언자들 즉각 처벌하라. 망월동 사과쇼 기만이다. 독재 후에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망월동 사과쇼 기만이다. 독재 후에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네, 그럼 다음으로 우리 지금 이 기자회견이 저희 전두환 집 앞, 네, 연희동 일대에서 네 군데에서 동시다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네 군데에서 진행되는 기자회견, 어, 공동으로, 네, 성명을, 어, 발표를 할 건데요. 어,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는 김은진 국민, 국민주권연대 대표님께서, 네, 우리 공동성명 낭-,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광주에는 전두환을 찢어 죽이자라는 현수막이 나 붙었다고 합니다. 아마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현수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공동성명 낭독하겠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의 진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전두환과 그 일당을 심판하자. 우리는 오늘 십이 십이 군사반란 사십일 주년을 맞아 반란의 수괴 전두환의 집 앞에 왔다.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이 추운 날씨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반란 수괴 전두환을 꾸짖는 것은 비록 반란의 주모자와 핵심 가담자들이 법적 처벌을 받았다고는 하나 그것이 대단히 미약한 것일 뿐 아니라 이들의 행태가 이들의 행태가 정확하게 단죄되지 않은 까닭에 우리 사회에 군사 반란의 독버섯이 은연중에 자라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확실하게 진압하여 다시는 이러한 난동을 본받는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잠깐 멈추.
아.
첫째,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은 그 뒤 오일팔 광주 집단 학살의 직접적인 원인이며 이어서 전두환 일당의 집권을 통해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고문하고 고통 속에 살게 하여 우리 사회의 민주화를 십여 년이나 지체하게 만든 대역죄에 해당하는 사건이었다. 그럼에도 수많은 죄가에 대해 전두환과 그 일당은 일말의 반성도 없으며 오히려 자신들의 행위를 무슨 자랑이나 되는 듯한 언행을 하고 있다. 이들에 대해 확실하게 단죄해야 한다. 현행법이 허용하는 범위에서 철저하게 하되 그것이 마땅치 않으면 새로 법을 만들어서라도 하고 또 역사의 법정에 세워서 이들의 죄가를 낱낱이 밝혀내야 한다. 둘째, 그 주모자와 핵심 가담자들은 법의 심판을 받았으나 솜방망이 처벌에 그쳤으며 그들은 정치적 권세에서만 배제되었을 뿐 여전히 호의호식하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고 그들의 후손들이 이 땅에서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다. 독립운동을 한 사람의 후손은 삼 대가 가난하게 살고 친일을 한 자들의 후손은 삼 대가 잘 산다는 속설이 오늘날에도 통용되어서 역적의 무리들이 잘 살게 만들어서야 되겠는가. 불법적인 폭력으로 정권을 탈-, 찬탈하고 국민을 학살한 자들의 호의호식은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이것은 역사의 정의의 차원에서도 반드시 해야 할 일이다. 셋째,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은 지나간 과거가 아니다. 그 수괴와 일당들이 아직 버젓이 살아있는 것은 물론이려니와 그들이 자신의 죄가를 사죄하지 않는 까닭에 공공연하게 혹은 숨을 죽이며 그들의 반역을 옹호하는 자들이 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본받아 유사한 짓을 벌이는 자들도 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은 공적인 국가 권력보다 자신이 속한 집단 혹은 사조직을 위하여 폭력도 불사하는 만행이었고 공식 체계를 무력화하는 하극상의 난동이었다. 오늘날 윤석열 검찰이 저지르는 검찰개혁에 대한 저항 또한 이와 너무도 유사한 망동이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대한 완전한 진압만이 이러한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게 할 것임을 우리는 주장한다. 이와 같은 주장을 바탕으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실천 지침을 제안한다. 하나, 십이 십이 군사 반란부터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한 조사를 철저히 하여 그 대가를 만천하에 낱낱이 드러내자. 하나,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의 부당성과 이에 대한 항쟁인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의 정당성을 헌법 전문에 기록하자.
하나, 십이 십이 군사반란의 죄가 그 주동자와 핵심 가담자들의 만행을 교과서에 싣고 후대의 경각심을 갖게 하자. 하나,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옹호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지시키고 그에 대해 처벌하는 법을 제정하자. 하나, 십이 십이 군사반란의 주동자, 핵심 가담자 본인과 그 직계 가족의 재산을 그 형성에서부터 축재 과정을 철저히 조사하여 부정부패와 관련된 일체를 몰수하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 사단법인 오일팔 민주화운동 서울기념사업회, 오일팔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서울지부, 오일팔 민주화운동 구속부상자회 서울지부, 보훈개혁연대, 주권자 전국회의, 민청학련 동지회, 긴급정치사람들, 강제징집 녹화 선거공작 진실규명 추진위원회, 서울대 민주동우회, 경희 총민주동문회, 성대민주동문회, 청년건대, 촛불혁명완성연대, 광화문 촛불연대, 서울의 소리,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국민주권연대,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상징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징의식에 앞서서 마지막으로 우리 기자분들의 요청이 있어가지고요. 네, 구호를 조금만 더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켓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일팔 특별법 통과됐다. 오일팔 망언자들 즉각 처벌하라. 오일팔 사과쇼 기만이다. 독재 후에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학살 책임자 전두환은 무릎 꿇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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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십이 쿠데타 전두환과 그 일당을 심판하고 청산하자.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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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제 상징의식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어, 저희가 아홉 명 인원이기 때문에 어, 잠깐 우리 참가하셨던 기자회견 참가자분들은 피켓 들고 어, 이쪽 뒤쪽으로 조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준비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점.
네, 네. 네, 우리 참석하신 분들은 기자분들 약간 뒤쪽으로 좀 네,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 상징의식입니다. 바로 이 큰 집에 아직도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 이 전두환을 우리 국민들의 어, 힘으로, 네, 국민의 힘 아니고요. 우리 국민들이 직접 네, 심판하는 그런 순서입니다. 어, 전두환이 그 광주 법원에 갔을 때 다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전두환의 검은색 네, 승용 차량이 어, 분노한 시민들에 의해서 계란과 밀가루 범벅이 된 모습 보셨을 것만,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곳에서 이 전두환에게 직접 네, 그 우리 광주 시민들의 오월 영령들의 마음을 담아서, 그리고 우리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담아서 전두환에게 계란과 밀가루 세례를 직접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밀가루부터. 아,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달걀 나눠드렸는데요. 네, 가지고 계신 분들, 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자분들도 조금씩만 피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주변에 참석하신 분들 함께 구호 외쳐봅시다. 학살자 전두환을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네, 다시.
학살자 전두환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하자!
아,
구멍을 낸 다음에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그렇지. 깬 다음에 던져. 깬 다음에 던지세요. 깬 다음에.
밀가루 뿌려버려. 죽어라! 죽어라!
계란 던져요, 계속.
계란 던져, 계속.
깬 다음에 던지세요.
죽어라! 계란 또 없어?
네, 우리 국민들의 어, 염원을 담아 네, 전두환의 형체가 아주 사라지도록 네, 저희가 이 계란과 어, 밀가루로 응징을 했습니다.